어, 이것도 있다. 세트도 있다. 뭐 먹을 건데? 일단 뭐 먹을지를 봐봐.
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 후에 피자를 먹으러 이탈리아식 전통의 포카치아식 피자 전문점 스폰티니에 갔습니다. 스폰티니는 강남점, 송파 헬리오시티점, 수원 롯데몰점, 고양 스타필드점, 신사 가로수길점 이렇게 다섯 군데에 있는데요. 오늘은 강남점을 방문했습니다. 처음에 들어오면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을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피자의 종류는 마르게리타 피자를 베이스로 총 열한 가지가 있는데요. 사진에서부터 치즈가 늘어나 보이는 것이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프로슈토 버섯 피자와 더블치즈 마르게리타 피자를 각각 주문했습니다.
나 맥주 마시지 마. 이거 먹지? 당신.
어, 나 제로 줘.
난 저거 먹어.
저 물?
저거 지금 포장해.
아, 그래, 그냥 어. 이렇게 선택하고 결제하는 시간에 잠시 유튜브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시작한 제 콜튜브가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 어느새 구독자가 열세 분이 되었습니다. 지켜봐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맛집, 여행, 취미, 학교생활 등 재밌는 영상 자주 업로드 예정이오니 많은 구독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번호표를 뽑고 대기 중입니다. 저기 전광판을 보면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팔천이백구십일 번입니다. 퇴근 저녁 시간대라 매장에 손님이 제법 있었습니다. 바깥으로 강남대로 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도 참 고된 하루였지만 이렇게 바깥 구경도 하고 피자도 먹을 수 있으니 기분 좋은 저녁 시간입니다. 아, 드디어 저희 번호가 나옵니다. 얼른 가지러 뛰어가야겠어요. 피자가 나왔습니다. 이건 제가 주문한 프로슈토 버섯 피자인데요. 프로슈토가 이탈리아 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햄 위에 버섯들이 올려져 있어요. 이건 더블치즈 마르게리타 피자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치즈가 엄청 많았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어, 여기 칼집이 나 있는 건가?
칼집이 있어서 먹기도 편해 보였어요. 빵도 보기보다 두껍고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 열심히 자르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어,
치즈가 장난 아니야.
어서 빨리 먹고 싶네요.
그냥 토마토 소스에 치즈가 엄청 많이 올려져 있는.
저의 취향에는 딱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프로슈토 버섯 피자입니다. 빵은 기본적으로 아까 피자와 똑같아요. 더블치즈만큼은 아니지만 여기도 치즈가 꽤 많이 있어요. 뼈에서 고기 발라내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합니다. 치즈에 프로슈토에 버섯까지 뭐가 굉장히 많아서 좋았어요.
버섯 떨어진다.
어. 버섯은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잘 올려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다 잘라서 한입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버섯을 좋아해서 그런지 햄과 치즈와 조화가 잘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버섯이 두껍고 부드러워서 좋았어요. 한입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더블치즈 마르게리따는 말할 것도 없이 맛있고요. 부드러운 빵에 치즈 듬뿍 담은 예상 가능하지만 맛있는 피자입니다. 거의 다 먹어갑니다. 마지막 두꺼운 부분이 아쉬워서 아껴 먹는 중인 것 같아요. 이게 딱 한 조각이라 한 끼 식사가 안 되거나 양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 보이지만 실제 먹어보니 저녁 식사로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깔끔하게 다 비웠습니다. 오늘은 피자만 먹었지만 맥주와 함께 세트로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